<laughs> 보시다시피 <laughs> 강아지가 너무 꼬질꼬질하니까 얼굴 이렇게 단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너 원래 잘하잖아.
별로 빗질하는 걸로 스트레스 받진 않으셨나봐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 좀 중요한 거니까 가까이 한번 찍어주세요. 일단 우리가 얼굴 좀 잘라주면 눈물도 좀 덜 흘릴 수도 있고, 왜냐면 눈가에 털을 잘라줘야 되는 이유는 털이 눈을 찌르면은 분비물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눈물이 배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주사 맞힐 때 동물병원에서 부탁을 하든지, 아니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보고 조금 잘할 수 있으면 직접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네, 네,
자, 일단 이 머즐 주둥이 쪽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사방으로 이렇게 펼쳐주세요.
음, 음,
이렇게.
네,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이쪽 있죠? 요런 쪽, 요런 쪽 젖은 부분, 이게 불필요한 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네, 음,
저는 이건 일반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문가 기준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했었을 때 눈이 안 보인다. 그럼 잘라야 된다는 거지.
음, 음,
눈이 안 보인다. 그럼 잘라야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럴 때도 딱 이렇게 벽에다가 등지고 있을 수 있게끔 해주시고, 자를 땐 어떤 식으로 잘라야 되냐면 이렇게 가로로 요렇게 요렇게, 아시겠죠?
어디가, 어디가. 음, 귀여워.
요렇게 <laughs> 귀엽다고 생각하지 말고 잘 보란 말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아시겠죠? 근데 이거를 요렇게 들어가거나 요렇게 들어가면은 피부를 자를 수가 있겠죠.
네, 큰일 나죠.
섬뜩한 말 했지만.
네,
<laughs> 그러니까 항상 대각선으로 들어가면 다칠 이유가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가서
가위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되면은 안 되면 가까이 주방 가위 갖고 오세요. 엄마가 주방 가위 갖고 올 동안 얼굴을 보자.
주방 가위도 안 되면 어떡하죠? 다이소 가위가 좋대요. 다이소 가위를 사려고 했는데.
네네. 그러니까 너무 초보자들한테는 잘 드는 가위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그래서 대각선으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잘라. 그죠?
오, 시원해.
그죠? 그럼 나왔잖아요. 그럼 다시 또 이걸 열어줘요. 이렇게. 아니, 펼쳐줘요. 이렇게. 그죠? 펼쳤어요. 그리고 다시 또 대각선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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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조금 더 이렇게 위쪽으로 잘라도 상관없겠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방법은 알려드렸으니까 대각선으로 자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통 이 잘린 털이 불필요한 털이 잘리는 게 아니라 젖은 부위만 잘리고 있거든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눈물이 있는 애들은 가급적이면 간식이 됐든 개껌이 됐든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음.
그냥 이때도 이렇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더 안전하겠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시원해.
그죠? 이렇게.
귀여워.
오늘은 선생님이 빗질하고 가도 성공하는 거다. 그죠?
<laughs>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미용하니까 인물이 사네.
와, 미모가 사네.
얘 남자예요, 여자예요?
여자예요.
미용하기 전에는 남잔지 여잔지 몰랐는데 이제야 좀 남잔지 여잔지 분간이라도 할 수 있겠구나. 근데 나는 조금 더 미적인 걸 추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가운데 한번 이렇게 세 군데로 잘라주면 더 좋아요.
음. 음.
그렇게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잘랐어. 자르고 여기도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약간 세미 곰돌이가 되는 거죠. 약간. 근데 이렇게 해도 미용실에서 왜 집에서 이렇게 잘라오셨어요? 라는 말은 잘 안 해요.
음.
왜냐면 미용실에서도 이렇게 자르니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라인만 이렇게 까줘도 이렇게, 이것도 위에 털은 자르지 말고 아래 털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 눈물이 좀 있으니까 좀 짧게 자르죠.
사료를 바꿔야 되나?
사료는 제가 뭐가 좋은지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했어요. 그쵸? 이렇게도 하고.
귀여워.
근데 이제 눈이 이제 보이잖아요. 그쵸?
네.
이렇게 눈이 좀 보여야 된다는 거지.
음,
이렇게. 좀 완벽주의시다고 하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완전 젖은 것까지 완벽하게.
음. 혹시 이 털도 따로 잘라주세요? 이 라인도?
여기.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너무 물 먹으면 막 거의 흥건하게 젖으니까.
여기를 자르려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가로로.
아,
가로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자르면은 보호자님 아직 초보니까 그건 좀 위험할 수 있어서 나중에 이 머즈를 미용실에서 하면 되고,
음, 네. 음,
이렇게 했을 때 털이 안 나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음.
그리고 눈곱빗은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도 있지만 눈곱빗은 항상 이렇게 두 번 정도, 한 번, 두 번, 이렇게.
네. 두 번. 아, 시원해.
네, 이렇게 한 번, 두 번. 이 정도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또 막 이고르듯이 하면 안 되고. <laughs> 보셨어요? 그 영상?
네. 네, 봤어요. 이고르듯이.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네네.
제가 원래 이고르듯이 하고 있었다가 안 했거든요.
이걸로?
네.
네, 그러니까 다 몰라서 그런 건데. 그래서, 물론 얘가 엉킨 게 없으면 이고르듯이 해도 괜찮아요. 근데 엉킨 게 있는 상태로 막 이고르듯이 하니까 얘가 아픈 거죠. 여기도 보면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거.
어,
그죠?
네.
이런 걸 다 잘라줘야 좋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변에서 이 정도면 얌전한 거라던데.
얌전하네요.
그냥 똥꼬발랄한 것 뿐이겠죠?
네, 어쨌든. 그리고 이게 얌전하게끔 잘 잡아줘야지 얌전하지.
응.
아까처럼, 그러고 보니까 아까 안 얌전했잖아, 조금.
네.
그죠? 근데 꽉 잡으면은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제가 꽉 안 잡아서 그런 게 아닐까요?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렇게 머즐도 이렇게 잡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연습도 시켜주셔야 가위컷도 가능하겠죠?
음, 음,
잘 나왔어요?
귀여워. 진짜 귀여워요, 지금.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곰돌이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인물이 사네.
그래서 보호자님이 연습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잡고 각도 잘 들어갔는지 제가 봐드리기만 할게요.
네, 네.
자, 잘하시나 볼게요.
이렇게. 귀도 잡아야 되나요?
귀는 안 잡아도 상관없는데 잡으셔도 괜찮겠네요. 잡으셔도 괜찮겠어요.
오, 진짜 깔끔해.
지금 좋아요. 각도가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약간 다시 고개 들어보세요.
네.
강아지 고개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요 각도로.
음,
그러니까 딱 중앙 각도로.
음, 네.
이쪽이나 이쪽이 아니라 이게 딱 중앙으로.
아, 오케이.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런 식으로. 그쵸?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걸 잡을 때 눈 뒤로 잡으면 조금 더 고정이 잘 되죠.
네, 네. 아, 그러네요.
그쵸. 눈 뒤로 잡으니까.
여기네요, 딱.
그죠?
음,
그리고 얘가 발버둥 칠 때는 살짝 이렇게 올려주셔야죠. 이렇게.
음,
한 번만 다시 해보세요.
네.
각도가 맞는지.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 각도가 아니라 조금 더 세워야 돼요.
이거 아니에요? 요, 이렇게?
아니죠?
이렇게?
잠시만요. <laughs>
이거 아니에요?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다른가 봐요. 사람들이 다들.
네.
올려줘 보세요. 자, 됐죠? 요렇게.
아,
요렇게 눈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자른다는 느낌?
이해했어요.
오케이, 다시.
내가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자르시면 됩니다.
음.